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ipTIME SG16A 미니 스위치 허브는 작고 성능이 뛰어나며 믿고 사용할 수 있는 품질이 우수한 제품입니다. 빠른 배송으로 만족스러운 쇼핑 경험을 제공합니다. 4위입니다. 티피링크 기가비트 5포트 스위칭 허브는 빠른 속도와 간편한 설치가 장점입니다. 소음 없이 작동해 쾌적한 사용 환경을 제공하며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 좋습니다. 안정적인 네트워크 환경을 원하는 분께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아이피타임의 H7005 미니 스위칭 허브는 작고 깜찍하며 5포트 구성으로 기가비트 속도를 지원합니다. 우수한 고객 지원과 세련된 디자인 덕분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ipTIME H8008-IGMP 스위치 허브는 8포트 기가비트 지원으로 빠른 속도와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가성비 좋고 자동 감지 기능으로 최적화된 성능을 자랑해 사무실 작업에 적합합니다. 1위입니다. ipTIME 기가비트 스위칭 허브 H7005A-IGMP는 깔끔한 디자인과 우수한 성능으로 만족스러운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간편한 설치와 안정적인 연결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